지성과 영성이 함께 발달되는 것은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. 사람이 한 개 잘하는 것도 어려운데 여러 가지를 다 잘하고 다 갖추기는 어렵잖아요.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지성적이 발달된 사람은 영적으로 좀 무딜 수가 있는 거고, 영성이 또 발달된 부분은 또 거기에 치중하다 보니 지성 쪽은 좀 약할 수도 있는 건데, 때로는 이게 지성이 있고 영성이 있고 둘 다 갖추신 분이 있으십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 저도 <laughs> 부러워하고 있고요. 네. 그래서 영성과 지성이 같이 발달된 경우는 사실은 좀 없는데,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는 뭔가 지성이 발달된 분들의 부류가 많으시고, 또 그분들 중에서 영성까지 발달된 분들이 있더라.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볼 때 부럽기도 하지만 뿌듯하고 흐뭇한 그런 엄마 같은, 할머니 같은 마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분들을 볼 때, 아, 좀 많이 쓰임받을 수 있겠다. 머리도 똑똑해. 근데 영감도 발달돼 있어. 아, 이런 분들이 좀 더 이 영감을 개발했으면 좋겠다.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, 물론 하나만 잘 해도 좋은 겁니다. 그런데 여러 가지가 발달된 부분들이 있어요. 영감이 있는 그 영감을 살려서 자신의 그런 지적인 그런 은사들을 개발해서 그 영성들을 좀 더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께서 가지고 있는 직업이 있을 것입니다. 그러면은 그 직업 가운데서 내가 가진 이 영감들을 깨워서 어떻게 달란트로 활용할 수 있을까? 그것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보다 우리가 영감이 발달되고 하나님 앞에 성 충만함을 받으면 깨어날 수 있는 잠재력이 많습니다. 그걸 꼭 <laughs> 기억하시길 바래요. 제가 성령 받기 전에 정말 말을 한마디도 못했어요. 물론 뭐 이런 유머나 헛소리 같은 건 잘했어. 근데 <laughs> 논리적이거나 뭘 설명하거나 아무튼 지금과 같은 말을 절대 하지 못했다. 그리고 신앙심 자체도 별로 없었지만 기도하는 법도 아예 몰랐다. 네. 근데 성령 받고 지금과 같이 곧바로 <laughs> 설명하고 설교하고 말하고 이제 이렇게 할 수 있었거든요. 그래서요, 성령을 받고 하나님 앞에서 은사를 받으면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잠재되어 있는 그 능력들이 뿅 <laughs> 회복될 수 있습니다. 언변이 나온다든지 갑자기 머리가 트인다든지 이제 그럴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제가 머리도 많이 이렇게 좀 잘 안 돌아갔어요. <laughs> 근데 이제 지혜라는 것이 조금은 생긴 것 같습니다. 예전에 비해서. <laughs> 옛날에는 없었으니까.
없었던 것에 비해서는, 성령을 받고 뭔가 이 머리가 빠르게 돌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빠르게 돌아가니까 상황 판단, 분별 이런 것들이 생기고, 그래서 제가 리더십이라고는 정말 아예 없던 사람. <laughs> 그래서 어딜 가도 리더 못하는 사람이었는데 약간의 그런 지도력, 리더십 이런 것도 생기더라. 그래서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는 것보다 성령을 받으면 변화될 수 있는 영역이 굉장히 많습니다. 제가 많이 변화되어 봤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를 20대 초반에 만난 사람들은 네가 이렇게 변하다니 이렇게 너무 많이 놀래. 너무 많이 놀라기 때문에 모든 것이 변화된 거예요. 말하는 방법, 생각하는 것들, 성격, 이 모든 것들이 변화돼서 저를 보고 많이 성령 받기를 사모하는 사람들, 지인들, 친구들 많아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 교인들 중에 실제로 저희 모습을 보고 등록한 친구가 <laughs> 많은 거죠, 저는. 그래서 저는 가족, 친구들이 직접 제 삶의 변화를 보고 인정한 케이스라서 그런 건데, 극단적인 변화. <laughs> 네, 갑자기 뿅 사람이 변화되는, 네, 그렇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왜 이 말씀을 하냐면은, 생각하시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재되어 있는 능력들을 굉장히 많이 끄집어내실 수 있는데 굉장히 다양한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께서 좀 좋아하시는 말씀을 해드리자면, 사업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업에 대한 그 아이템도 생각하게 하실지 몰라요. 네, 이런 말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지만 다양한 분야에서 머리가 잘 돌아가는 거야. 사고의 그 속도, 회전이 돌아가는 거예요. 네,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사고의 한계를 좀 이렇게 깨우치게 하는, 조금 더 발달시키는 그런 부분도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잠재된 그 말의 능력, 생각의 능력, 이런 것들을 주시는데, 물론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지혜, 성경을 보는 눈, 신앙적인 부분도 당연히 있지만, 실생활에서 내가 직업적인 소명감을 가지고 살 때 직업 속에서 사업 가운데서도 활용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있으니 이것을 잘 발달시켜서 사람들을 널리 복음 전파하는 것에 써라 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그래서 지금은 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논문을 써야 한다거나 공부를 해야 된다거나 사업을 해야 되는데 아이템을 생각해야 한다거나 아니면 난관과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잘 몰라. 그러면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셔야 된다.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미 가지고 있는 일, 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은 그 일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구하셔서 가지고 있는 그 영감을 발달시키라는 거예요. 그럼 어느 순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달란트들이 이 영감 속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생각이 탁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번뜩이는 <laughs> 아이디어가 생기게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우리가 어떤 것을 경험할 수 있냐면은, 아, 정말 유명한 과학자 크리스찬들은 이러한 영감을 통해서 발명을 하게 된 거구나. 하나님께서 없었던 창의력도 주십니다. 제가 사실 이런 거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것은 혹시나 제 얘기를 듣고 기복적인 <laughs> 하나님 앞에서 능력과 내 잘 되는 것을 구하는 이제 그렇게 빠질까봐 이런 얘기를 자주 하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늘 좀 어떤 십자가와 고난을 강조하는 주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도 분명히 존재한다. 나도 알고 있다. <laughs> 네. 여러분도 아실 것이지만 이런 부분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영감을 발달시키기를 원해요. 그래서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그걸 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잘 활용하시기를 바래요. 그래서 지성이 많이 발달하신 분들은 영감을 더욱 발달시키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포인트들을 잘 잡으시기를 원합니다. 그러면은 분명히 크게 쓰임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자기 자신이 많이 준비한 만큼, 많이 공부한 만큼, 많이 일한 만큼, 노력한 만큼 여러분께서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내 지위, 내 자리, 내 직분에서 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기도하고 주님 주신 사명을 열어가세요. 저는 큰 사역의 성공을 지향하는 주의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좋은 것, 큰 일을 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. 그래서 준비되신 분들은 많은 쓰임을 받고 영향력을 끼쳐서 반드시 쓰임을 많이 받기를 원해요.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 역할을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.